오십육 번 비트는 달걀 모양의 작은 비트로서 작은 손톱이나 좁은 부분을 갈아내실 때 부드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안심 비트입니다. 강하게 갈리지 않는 비트라서 얇은 컬러링이나 오프 하실 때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풀코트를 제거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담한 사이즈의 오십육 번은 큰 면적부터 작은 부분까지 모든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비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.